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1월 22일 수요일 오후 2시 19분 지나가고 있죠. 자, 긴 말 필요 없이 제 실시간 수익부터 오픈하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시면요, 1월 15일이죠. 자, 1월 15일에 추천드렸던 디카르고 말씀드린 대로 45원 매물대 터치하면서 자, 보시다시피 30%가 넘는 수익률 챙겨드렸습니다. 자, 심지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3차 폭등 이어지고 있죠. 따라오신 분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보시다시피 저 같은 경우도 이미 한번 익절하고 눌림목에서 다시 한번 매수 들어가서 지속적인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에 미리 입장하신 분들도 저와 함께 똑같이 한 차례 익절하고 재매수에 들어간 상태예요. 디카르고 추후 타점과 매도가 대응법은요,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100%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자, 디카르고 이외에도 다른 급등 나올 코인들 타점과 대응법까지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전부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거두절미하고 오늘 빠르게 어떤 단기 종목으로 또 수익을 챙길 거냐, 바로 메탈이에요. 자, 메탈 빠르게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탈 한번 살펴보기 전에 제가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고 여러분들 수익으로 안전하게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일봉 차트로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 한눈에 보기 쉽도록 제가 미리 추세선 핑크 색깔 그어드렸습니다. 자, 이 핑크 색깔 선이 뭐죠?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이죠. 제일 보편적인 삼각수렴 패턴인데요. 자, 이 패턴의 특징으로는 저점은 올리고 고점은 내리면서 수렴 끝에서 방향성이 정해진 대로 급등 또는 급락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느 쪽으로 방향이 결정되냐에 따라서 변동성이 커지겠죠. 하지만 제가 가지고 온 이유는 상방으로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가지고 왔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위쪽 추세선, 즉 고점끼리의 연결, 이 구간들의 저항을 수차례 맞고 현재 하단부 지지를 받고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즉 이 구간에서의 지지는요, 이전에 제가 메탈 추천드렸을 때 제일 중요한 매물대인 1100원, 1700원, 2800원 이렇게 잡아준 구간에서 현재 1700원 매물대 지지, 그리고 이 추세선 지지, 게다가 현재는 보시다시피 초록 색깔 잘 보이시죠? 자, 초록 색깔 120일 장기 이동평균 지지까지 받고 반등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매물대 지지랑 하방으로는 120일 지지 그리고 추세선 지지 어마어마하게 견고하게 다져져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수렴 끝에서 상방으로 올라갈 확률이 훨씬 더 높게 되어 있는 거죠. 거래량 또한 매수 매도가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대량의 거래량들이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메탈처럼 일정한 패턴을 그리면서 이렇게 패턴을 그리면서 거래량까지 뒷받침된다라는 것은 대형 기관 그리고 대형 고래들이 꾸준하게 매수하고 매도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2월 초에 이렇게 가격을 끌어올리고 개미들이 달라붙었을 때 12월 중순까지는 거래량 없이 개미 털기를 끝내고 다시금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러한 단서들을 토대로 메탈의 경우에는 수렴 상단선까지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또 노려볼 수가 있고, 지금까지 쌓여있던 이런 막대한 양의 거래량들 그리고 완벽한 지지 구간에서의 어떤 반등 작용들 이런 것들을 보면요, 충분히 수렴 끝에서 상방으로 올라오게 되고, 다음 주요 매물대인 이전에 말씀드렸던 2,800원, 언제 매물대냐, 이전 요 구간의 매물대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구간 매물대까지 이전에 한번 돌파하려다가 실패했기 때문에 이번 수렴 끝에서는 2,800원까지의 우리가 폭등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매수 자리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인지해 주시고 메탈 소액으로라도 꼭 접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시청해 주신 영상의 경우 녹화하고 업로드한 데까지 늘 말씀드리지만 시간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는 제가 대응해드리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영상보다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오늘 소개해드린 메탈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도 편하게 여쭤보셔도 되고, 또는 제가 드리는 타점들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메탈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